네, 안녕하세요. 선배 시민 여러분. 저 더불어민주당 서울 성북을 지역 국회의원이고요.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위원장 기동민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건강 잘 살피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행동하는데도 많이 불편한데요. 이제 십일월이 넘어가면 코로나와 함께 견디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배 시민은 지역을 지키는 든든한 지역의 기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른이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계셔서 후배 시민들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더욱더 풍성하고 넉넉한 지역 공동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닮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선배 시민 여러분들이 계셔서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저희도 그 길 잘 따라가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 다음 세대의 미래입니다.